해서 나오는 수가 제곱근이지. 그러니까 제곱해서 4가 나와야 돼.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4가 나와야 돼. 이게 제곱근이야. 그러면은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이렇게 쓰지. 그래서 이렇게 썼었지.
네.
81도 마찬가지. 어떤 수를 제곱해서 81이 나오는 수는 음수 하나, 양수 하나 이렇게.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되지, 그지? 근데 이런 애들은 제곱수라서 계산이 금방 되고요. 이거 7 같은 애들은 어떻게 풀었어? 7은 어떤 수를 제곱해서 7 나오는 거 배운 적 없지, 지금까지.
네.
그래서 루트를 붙이지, 루트. 제곱근.
네.
그치? 루트 붙이면 루트 7을 제곱하면 뭐가 된다는 뜻이야? 7이 된다는 뜻이야.
네.
알겠지? 그래서 이때는 만약에 이게 얘를 푸는 게 2차 방정식이거든? 그죠?
네.
나중에 나오는데 이거 답을 구할 때는 이렇게 써주면 돼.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알겠지? 얘도 마찬가지. 5분의 4의 제곱근은 이렇게 써요. 5분의 4. 근데 이거는 계산하는 건 뒤에서 알려줄게. 그 다음에 a의 제곱근이라고 하면 5의 제곱근이지. 5의 제곱근은 이거고 제곱근 a라고 하면 양의 제곱근만 쓰는 거예요. 그지? 분수랑 소수 똑같이 쓰면 돼. 그래서 이때는 루트 25는 25의 양의 제곱근이니까 그냥 5 이렇게 쓰면 돼. 5의 제곱이니까 제곱이랑 루트 같이 쓰면 바뀔 수 있지? 이렇게. 얘는 마이너스 붙이고 8 이렇게. 얘는 어때요? 3분의 1의 제곱에 루트 지운 거지? 그래서 얘가 없어지고 3분의 1 이렇게 풀면 돼.
네. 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았어. 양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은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이렇게 쓰면 되고 이제 지금 헷갈리는 게 이거지.
네.
제곱근의 성질. 아, 양수면? 양수면 어떻게? 아니다, 요거 아니다. 뒤에 거. 여기서는 그냥 계산하면 돼. 루트 6을 제곱하면 뭐예요? 6이 돼. 그치? 루트 6을 제곱하면 6이 돼요. 이때는 얘도 마찬가지 2.4 이렇게 되고 얘도 마찬가지. 얘는 그냥 7로 나오지. 얘는 5분의 1로 나와.
네.
됐어?
네.
얘도 여기까지는 아주 쉬웠어, 그지? 이때는 어때? 이거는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고 뒤에 것만 제곱해서 이렇게. 이때는 마이너스도 제곱해주고 4분의 3도 루트 4분의 3도 제곱해주고. 얘는요?
네.
얘는 어떻게 나와야 돼? 그렇지. 2.6으로 나와야 돼. 얘가 그 소리야. 은수야. 숫자 보면 알겠어? 안에가 음수면 어떻게 나온다고? 마이너스 곱해서 나와.
네.
왜냐면 이 안에서 2.6을 제곱한 게 플러스거든. 그러고 나서 바뀌는 거야. 제곱. 또 제곱 바뀐다 생각하면 돼. 얘는 마이너스 1.99.
됐어? 안에가 양수일 땐 어떻게 해? 안에가 만약에 뭐 7의 제곱이었어. 안에가 양수일 땐 그냥 나오고 안에가 음수일 때는 이거의 제곱이었으면 어떻게 나와요? 7로 나와요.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곱해서 나와요. 알겠어?
응.
숫자로 봤을 때는 이해 가지.
응.
근데 이게 문자로 나왔을 때가 문제지. 계산까지 해야 되니까. 아, 문자로는 좀 뒤에 나온다. 이거 계산하면 그냥 계산하면 되지?
응.
얘는 얼마야?
네.
그래서 19. 계산은 엄청 쉬워. 얘네도 다. 얘는 마이너스고, 그치? 마이너스 5분의 3. 얘도
마이너스 5.
그치? 2 마이너스는 2 마이너스야.
네.
루트 안에 있는 마이너스가 아니에요. 이때는 어떻게 풀어? 분모가 같으니까 그냥 루트 9분의 1 이렇게 풀면 돼. 나누기 곱하기 가능해요.
응.
얘는 꺼내서 풀어야지. 아, 이것도 꺼내서 풀자. 얘도 루트를 꺼내서 풀어야 돼. 3분의 2. 얘는 3분의 2지.
네.
3분의 2 나누기 2를 푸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이런 분수 나오면 어떻게 풀어? 아, 소수 나오면 분수로 고쳐서 10분의 1로 풀어도 돼.
네.
눈에 잘 안 보일 땐 분수로 고쳐봐요. 그리고 이런 애들도 다 풀 수 있지? 얘는 3, 뒤에 거는 6, 더하기 안에 거는 얘는 2로 나오는데 마이너스 붙어있고, 그치? 소괄호로 바뀌고 얘는 12. 곱하기 먼저 풀고 앞에서부터 풀면 돼. 할 수 있지? 중괄호 안에 거 먼저 풀고 그리고 여기까지 구분이네. 그냥 이제 이게 나오지. 루트 a 제곱의 성질. 양수면 어떡한다고? 그냥 꺼내고요. 음수면 마이너스를 곱해서 부호를 반대로 꺼내주면 돼. 알겠지? 얘도 마찬가지.
네.
얘도 마찬가지. 안에가 식이 들어있어도 안에가 양수면 계속 나오고 음수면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그러면 한번 풀어보자. 일단 어때? 얘가 0보다 크대. 그럼 2a는 0보다 크지?
응.
0보다 커요. 그러면 그냥 나와요. 그치? 얘네는 마이너스 15a는 음수야 양수야?
음.
음수니까 마이너스 곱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뭐가 나오냐면 이 루트랑 제곱 뺀 거 있지?
응.
이 안에 게 그대로 나오는데 음수면 마이너스를 곱해서 나와. 그럼 이렇게 주면 부호가 반대로 바뀌지. 그래서 이렇게 꺼낸다.
그러면은 어,
아. 안에가 a가 양수라서 마이너스 15a는 음수야.
네.
그래서 음수 양수 이렇게 표시해놓고 풀면 좋아. 7a는 양수예요. 그지?
네.
0보다 커요. 7a는 그냥 나오는데 앞에 뭐가 붙어 있었어? 이 마이너스가 그대로 내려와서 마이너스 7a 이렇게 푸는 거지.
음.
이제 이 안에 거 봐보자.
A가 0보다 작대. 이때는 A가 0보다 작대. 그럼 마이너스 8a는 음수야, 양수야?
음수.
아니야, 양수야. A가 음수고 마이너스 8a는 양수야. 알겠어? 그럼 얘 어떻게 나와? 그냥 나와요. 그대로. 알겠어? 그 다음 이거만 잘 보면 돼. 이 괄호 루트 제곱 빼고 이 괄호 안에 거를 봐. 3a는 어때? 0보다 작아요. 그치? 얘는 그래서 마이너스 빼서 나와. 부호 반대로. 그 다음에 얘는 음수야, 양수야? A가 0보다 작으니까. 양수야, 양수야. 양수야, 양수. 그래서 어떻게 나온다고? 그냥 나와요. 마이너스 11a가 그냥 나오는데 앞에 뭐가 붙어 있었어? 마이너스가 있었지. 그럼 이 마이너스를 붙여서 그냥 11a로 쓰는 거야. 됐어?
네.
안에 음수 양수인지 따져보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식으로 나오는 거 풀어보자. 이런 거. A가 3보다 크대. 4 같은 애 넣어봐. 안에 양수지? 그럼 어떻게 나와요? 그냥 나와요. 얘는 A가 7보다 작대. 6 같은 애 넣어봐. 그럼 안에가 음수지.
네.
그럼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곱해서 나오는데 얘는 식이니까 둘 다 바꿔줘야지. 그치? 괄호를 항상 쳐 안 까먹게. 이때는 마이너스 2보다 크면 마이너스 1 같은 애 여기 넣어봐. 그럼 음수야 양수야? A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 양수지.
네.
안에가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었어. 이 마이너스가 여기로 내려온 거야. 그치? 그래서 부호 반대로 바꿔주면 돼요. 손, 할 수 있겠어?
아니요.
할 수 있겠지? 이건 어때? 뭐 넣어볼까? 0 같은 애 넣어봐. 첫 번째 거는 양수, 그치? 두 번째 거는 음수, 그치?
네.
그럼 첫 번째 거는 그냥 나오고 두 번째 거는 이 마이너스는 그대로 여기 내려가고 두 번째 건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곱해서 나오지? 마이너스를 곱해서 나와요. 그치? 요거지?
네.
그 얘는 결국 뭐가 돼? 플러스로 바뀌지?
네.
그래서 그냥 2 마이너스 2가 답이에요.
네.
이렇게 풀면 돼. 하나 더 해볼까? 뒤에 뭐 있지? 하나만 더 풀어볼까? 이건 어때? 이거 풀어볼까? 여기 뭐 집어넣어볼까? 5 같은 애? 5 같은 애 넣어봐. 앞에 거는 음수, 뒤에 거는 양수. 앞에는 어떻게 나와요? 마이너스 곱해서. 뒤에 거는 그대로. 그치?
네.
그렇게 해서 전개한 다음에 계산하면 돼. 전개하는데 얼마 안 걸리지, 그치? 그러니까 헷갈리지 말고 꼭 바로 치고 전개해서 풀어요. 그러면 이제